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공의와 공의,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살으리니. 그것을 끌자가 없으리라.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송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초소를 떠났은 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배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의 전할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구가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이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내 마음의 악을 씻어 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내 악한 생각이 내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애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 같이 예루살렘을 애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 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고를 들음이로다패망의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기병과 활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숲으에 들어가고 바위에 길어오름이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내가 어떻게 하려느냐 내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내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내 생명을 찾느니라 내가 소리를 들은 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시온의 딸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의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죽이는 자로 말미암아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 도다. 해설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을 버리고 진실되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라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2절. 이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의 성취를 의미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그래서 그들을 향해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고 명하십니다. 3절. 이는 표면적이고 율법적 회개가 아니라 근본적이고 복음적인 회개와 변화, 곧 마음의 할례입니다. 4절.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분노가 쏟아질 것입니다. 크고 강한 군대가 그들을 공격할 것이고 예루살렘은 애국하게 될 것입니다. 5절에서 8절. 지도자들은 정신을 잃고 놀라 하나님이 자신들을 속였다고 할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 왜 그렇게 반응합니까? 선지자들은 그들에게 평화만을 이야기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기를 좋아했습니다. 바벨론 근대의 모습은 뜨거운 바람과 강한 바람과 구름에 비유되고 그 병건은 회오리 바람 같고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릅니다. 11절에서 13절. 이렇게 멸망이 확실한 상황에서 그들이 살 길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14절. 단에서 소리를 선포한다 라는 말은 단지파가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어 바벨론의 침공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15절. 그럼에도 하나님은 지각이 없어 미련한 자들, 즉 악을 행하는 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한 자들에게 전면적이지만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는 심판을 행하십니다. 22절에서 28절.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바벨론을 통한 심판은 확정되었습니다. 그 심판이 잔혹해도 여전히 하나님의 극률과 자비는 남아 있는데 그것은 회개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창녀처럼 자기 얼굴이나 꾸밀 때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안일과 안락에 빠져 자기 만족에 취하여 시간을 보낼 때가 아니라 자기 삶에서 가증한 것들을 버리고 회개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5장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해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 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은 즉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 즉 그들이 가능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다니는 살찐 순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지르는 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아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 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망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 즉 볼지어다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이여 보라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 나라 말을 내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그들이 내 자녀들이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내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를 먹으며 내가 믿는 견고한 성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나이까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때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한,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외복한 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의 새들이 가득한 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예루살렘 거리에서 의인을 한 사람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1절 그러나 예루살렘은 의인 10명이 없어 멸망, 멸망당한 소동과 고무라와 달리 의인 한 사람도 찾을 수 없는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자들이 있었으나 그것은 다 거짓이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도 얼굴을 반석같이 단단하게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과 그의 법을 모르는 자들로 스스로를 드러낼 뿐입니다. 3절에서 4절. 지도자들로부터 일반 백성들의 일기까지도 나타난 총체적 반역은 총체적 심판을 초래합니다. 6절에서 11절. 그러나 이 심판 속에서 하나님은 다 무너뜨리지는 않으시고 그 가지만 꺾으십니다. 10절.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극률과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심판을 받는 자들은 여전히 불신하고 거만하게 굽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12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바람일 뿐이라고 조롱합니다. 13절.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의 말씀이 바람이 아니라 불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말한 백성들을 장작 삼아서 불태우실 것입니다. 14절. 그 방법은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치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8절. 하나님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시고, 짓지 않은 곳에서 살게 하셨는데, 이제 그들은 자신들이 심은 것과 지은 것을 모두 빼앗길 것입니다. 17절. 그것은 그들의 어리석은 죄악의 결과입니다. 25절. 바다도 하나님이 지으신 경계를 알고 넘지 않습니다. 그러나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만이 하나님께 반역하여 선을 넘습니다. 20절에서 25절 이것은 그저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스스로 잘났고 똑똑하다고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의 순종을 거부하며 하나님을 조롱하며 살아가는 수많은 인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의인을 한 사람도 찾을 수 없었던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는 말씀을 대언합니다. 하나님은 어느 시대에나 택한 백성들을 부르시기 위해서 당신의 종들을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과 보내신 자들을 분별하는 것은 우리의 영원에 달린 문제이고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우리 시대의 영적 무지함을 깨뜨려 주시기를 구합시다. 6장 함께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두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베낙게렘에서 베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오민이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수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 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낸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각해 죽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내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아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펴할 것인즉 그들의 집과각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합니다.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느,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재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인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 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계열을 버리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으니라 딸래 백성이 굵은 배를 두르고 재에서 부르며 독자를 이름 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나심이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녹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나비 살라져서 달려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해설입니다. 유다 백성들을 향한 심판이 다가왔습니다. 선지자는 북쪽 지역이 아니라 예루살렘 인근의 지파와 사람들에게 피난하라고 경고합니다. 2절 바벨론과 열국의 왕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예루살렘을 칠 것입니다. 3절에서 6절. 그들이 심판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훈계를 듣고 돌이키는 것뿐입니다. 8절. 살아남은 이들은 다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9절. 예레미야는 말씀을 전하도록 보냄을 받았지만 듣는 이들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귀가 할례받지 못해서 중생이 없기 때문입니다. 10절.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를 향한 욕으로 여기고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백성들에게 분노를 쏟아 부으십니다. 11절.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것이 됩니다. 12절. 그것들은 모두 그들의 탐욕을 상징합니다. 더큰 집, 더 많은 땅, 더 예쁜 아내를 찾는 탐욕스러운 자들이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도 평안하다고 언제나 거짓을 말했는데 이는 그들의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보장받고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것이었습니다. 15절. 선지자는 옛적 길곧 선한 길을 찾으라고 합니다. 16절. 이는 모세와 사무엘이 전했고 하나님의 참된 종들이 전했던 길입니다. 그 길만이 참된 평강의 길입니다. 예레미야는 경고의 나팔을 불지만 백성들은 거부합니다. 17절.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형식적인 예배를 받지 않으시며 재앙을 내리시고 삶의 총체적인 장애물들을 두실 것입니다. 18절에서 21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19절. 폐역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북방에서 오는 큰 나라, 한 민족, 바벨론을 통해 성취됩니다. 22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 백성들이 얼마나 부정하고 불순하며 패역한 자들인지를 보게 하십니다. 27절. 그들은 고집세고 왕고한 녹과 철과 같고 찢기가 가시지 않는 무가치한 은과 같습니다. 28절에서 30절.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그것을 지켜보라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문제는 탐욕이었습니다. 탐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자신을 괴롭게 하는 욕으로 여겨 귀를 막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말을 해주는 거짓선지자들, 탐욕에 찌든 제사장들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스스로 여겨 붙들었습니다. 당신은 옛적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를 알아보고 그 길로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탐욕을 부추기고 적당한 종교적 위로로 당신의 양심을 덮어주는 메시지를 붙들 며 살고 있 습니까？여기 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예레미야 4장 에서 6장 말씀 함께 읽었 습니다.